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카이엔, 그러니까 포르쉐용 전용은 아닌데 제가 이제 중고로 사다 보니까 항상 시동 걸 때마다 좀 무서워요. 띵띵 하고 엔진 경고등이 들어올까봐. 그리고 처음에 이제 샀을 때 제 거는 촉매 효율 저하라는 경고등이 있었어요. 결국에는 임시적으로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단기간으로는 잡, 잡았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은 경고등 들어오면 좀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그다음에 엔진 오일이나 뭐 서비스 있잖아요. 그런 거 지울 때 좋으라고 제가 저렴한 진단기를 하나 구입하려다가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 모델명은 autel이, autel이라 그런지 모르겠, 정확한 발음 뭔지 모르겠는데 autel의 에이피 이백이라는 모델이에요. 네, 오비디 투 포트에다 꽂고요. 꽂고 핸드폰으로 전용 앱을 깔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포르쉐잖아요. 그럼 포르쉐, 어, 앱을 그 컨텐츠를 설치를 하면 유료긴 한데, 그렇게 하면, 어, 이 차종에 대해서 평생 뭐 지원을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을, 어, 구매를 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해봤는데 잠깐 써봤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괜찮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은 스마트폰이랑 블루투스로 해서 언제 어디서든 요, 어, 여기 이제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요 시트 밑에 수납함이 있어요. 거기에 넣어놨다가 경고등 들어오면 오비디 포트는 여기 있어요. 여기에다가 꽂고, 꽂고 시동을 건 다음에, 건 다음에 저는 이미 이제 페어링을 해놨는데 맥시 에이피 이백이라는 앱을 깔아요. 맥시 에이피 이백이라는 앱을 깔고, 어, 예, 이거, 요거를 블루투스로 잡은 다음에 연동을 하면은요. 잠시만요. 이제 해볼게요. 자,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면 이제 기, 그 전에 저는 이제 구매를 해놨어요. 포르쉐를 한 삼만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그래서 해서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블루투스로 페어링을 한 다음에 이제 포르쉐를 누르면 이제 연동이 돼요. 연동이 돼가지고 이제 자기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뭐 자동 선택해도 되고요. 차대 번호를 넣고 읽기를 누르면 차대 번호를 쭉 빨아 당겨 가지고 뭐 여타 진단기처럼 이제 동작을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되면 이제 내 차 정보가 맞으면 오토 스캔을 해도 되고, 뭐 진단 타입을 설정해서 디엠이, 뭐 에어백 막 여러 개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그 촉매 쪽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디엠이 쪽이 항상 에러가 있었어요. 뭐라고 나오냐면 뱅크 원의 촉매 효율 저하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해도 되고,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뭐, 뭐 실시간 정보 로딩 뭐 이런 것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그, 그런 거는 할 줄 모르니까 일단은 그래서, 어, 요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경고등 확인이랑 경고등 삭제, 그리고 경고등이 있으면 또 검색이 돼요. 뭐 인, 인터넷으로 연결해 가지고 뭐 요런 거는 뭐 어떤 타입이다 뭐 이렇게도 되고요. 그리고 근데 생각보다 정보가 꽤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촉매랑 그다음에 이제 그 뭐 엔진오일 교체 이력, 리셋 뭐 요런 것 때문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어 그래서 뭐 잘 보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재밌는 게 저도 몰랐는데 트랜스퍼 케이스 오일 교체 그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게 코드가 뜨던데 그게 지금은 뭔지 모르겠는데 그, 그게 왜 그러냐면 그, 그 트랜스퍼 케이스에 뭐 저항값을 측정해 가지고 오일 간지 오래된지를 얘가 모니터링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저 트랜스퍼 케이스를 열, 그 오일 빼가지고, 어, 시꺼매 가지고 교체도 했거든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포르쉐 뭐 오래된 거 타시면서 그 차 타시는 분들 그러잖아요. 그 깝깝하잖아요. 예. 그럴 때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알리산 뭐 딴 것도 있는데 저는 핸드폰 있고 요거 있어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코딩까지는 안 돼요. 코딩까지는 안 되고 그냥 딱 간단하게 경고등 뜨고 그게 뭔지랑 그리고 지우고랑 에어백도 되고요. 그리고 그 서비스 리셋 그 정도는 요걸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요것도 검색해 가지고 찾아보세요. 그렇게 해서 요것도 추천 해볼만 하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촉매 요걸로 깨끗이 관리했어요. 한번 요런 것도 있다. 그래서 알리에서 호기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